요즘 우리 사회는 어떤 때보다도 경제에 대해서 염려들을 많이 합니다. 심지어 이 가정 행복 지수도 경제와 연관지어서 말합니다. 가정 경제가 괜찮으면 행복하고 가정 경제가 어려우면 불행하다고도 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가정에 대해서, 이 경제에 대해서 마음을 아파하면서도 정작 우리 가정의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가정이 물질에 대해서는 예민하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해서는 얼마나 영적으로 민감하십니까? 이러한 상황을 볼 때에 과연 우리 가정의 주인은 누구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혹시 우리 가정의 주인을, 그 주인의 자리를 재물에게 내어주지는 않았습니까? 오월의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는 가정의 주인을 다시 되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주인은 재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재물을 위한 사람의 수고가 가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신다고 시편 백이십칠 편에 말씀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 다윗의 마음을 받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 주셨죠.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사무엘하 칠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의 주인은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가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요, 재물, 그러면 그 재물 자체는 악하지 않고 사람이 잘못 사용하기 때문에 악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요, 그 재물의 영향력에 대해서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재물과 하나님 중에서 하나를 택해야만 한다고 하실 정도로 재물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재물은 중의적인 가치가 아니라 이미 악한 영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전반부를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죠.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그 주인이 그 청지기에게 자신의 소유를 다 관리하도록 맡기죠. 주인에게 이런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그 청지기에게 자신의 소유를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그는 정직하고 믿을만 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그 청지기를 불렀습니다. 주인은 나의 소유를 부정하게 사용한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어서 셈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 청지기는요, 이 직분이 빼앗기면 살 방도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 라고 생각하다가 그 빚진 자에게 탕감해 주게 되면 그들이 나를 받아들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청지기는요, 빚진 자를 다 일일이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기름 백 마리를 빚진 자에게 오십 마리라고 쓰라고 그 빚문서를 쓰도록 했습니다. 근데 주인이 이러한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그 불의한 청지기에 대해서 칭찬합니다. 여러분, 그 주인은 그 청지기에게 그 비윤리를 칭찬했을까요? 빚을 탕감해 주면서 그 사람을 얻는 그것을 보면서 그 주인은 칭찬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요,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과시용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 재물은 사람을 얻고 구원한 일에 사용할 때에 예수님께서 칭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요, 재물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재물을 사람을 얻는 데 사용하지 않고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면 그때부터 큰 위험성, 불의한 쪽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인간은요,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재물의 유혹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본래 사람에게 사랑의 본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본성대로 산다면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다 넉넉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질서를 주셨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타락한 것이죠. 그래서 그 죄된 본성으로 지배당하게 되었습니다. 본래 이 사랑의 본성은요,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 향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죄된 본성은요, 자기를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재물에 대한 자기 욕구는요, 아주 자기를 향하기에 중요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아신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이 바리새인들이 어떠한 태도를 취합니까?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듣고 왜 비웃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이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관, 율법관, 재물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요, 신명기 율법관을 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그들은 어떤 율법을 좋아했을까요? 신명기 십오 장 사, 오 절 말씀 보시면은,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 말씀이에요. 굉장히 은혜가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니라 하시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분리시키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예수님이 틀렸습니다. 우리가 산 증인입니다. 우리를 보십시오. 우리가 이 가난하지 않고 재물이 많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과 하나님 둘 다 잘 섬길 수 있습니다. 이러며 예수님을 비웃은 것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주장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경건함은 부와 결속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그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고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부가 목적이었어요. 그 재물이 목적이었어요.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다 아신 예수님께서는 경건함과 부는 함께 결부될 수 없다는 사실을 오늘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말씀하고 있죠. 여기 한 부자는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부자가 된 것은 바로 경건함 이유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의 부가 그의 경건함과 상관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십 절 말씀 보시죠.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한 부자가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경건해서 복을 받았다면 다음 율법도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것이죠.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이 경건함은 무엇입니까? 땅에 있는 궁핍한 자에게 나의 손을 펴서 돕는 것을 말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야고보서 말씀 보시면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말하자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요, 궁핍한 자를 돌보고 내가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세속적이다 하는 것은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높은 지위에 있고 이렇게 잘 되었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 그렇다면서 비교하며 판단하는 것, 비교하며 판단하는 것, 이게 바로 세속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된 사람 앞에서 우리가 머리를 숙이고 가난한 사람 앞에는 목이 곧은 것, 이게 바로 세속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남 앞에 비교하며 자세를 내세우라고 은혜와 복을 주신 하나님이 아니셔요. 오히려 그들을 도우며 하나님의 은혜 통로가 되라고 그들에게 주신 것이죠. 여러분, 왜 이 땅에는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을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할까요? 그 뿌리는 인간의 타락에 있습니다. 그 인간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는 깨지게 되고 인간은 이기적인 욕심으로 가득 차 있게 된 것이죠. 이 땅은 생존 경쟁으로 싸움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난이라는 고통이 생겨난 것입니다.
유엔 세계 식량계획의 발표에 의하면요, 팔억 명 정도가 매일 밤에 굶주린 채 잠자리에 들고 있어요. 세계 인구 아홉 명 중 한 명이 굶주린 채 잠을 자고 있어요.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세계 인구 세 명 중에 한 명이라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배 드리는 자 중 한 분은 이런 사실을 많이 알고 있는 분 여기 계십니다. 사람이요, 기아와 영양실조로 받는 고통은요, 가장 큰 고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가난의 고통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변하지, 변하지 않고 계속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니. 가난에 대해서 이 세상의 구조는 쉽게 고쳐질 수 없겠지만은 이러한 가난한 자들의 고통을 알고 그들을 위해서 손길을 펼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한 부자는 어떻습니까? 본인은 가정부를 자랑하는 자색 옷을 입고요, 그리고 고운 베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날마다 호화롭게 자신을 위해서 즐기며 살았습니다. 이 한 부자가 율법을 지킨다는 바리새인이었다면 지금 그의 영적 상태가 어떻다고 여러분 보여지십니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고 보여지십니까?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고 보여지십니까? 영성이 충만하다고 보여지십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부를 늘리는 데 관심을 가지다 보면 영적 생활에 관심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영적인 고갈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고. 계속 물질에 마음을 두면 거기에 마음을 가는 것이지 하나님께 마음을 둘 수 없다는 것이죠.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지 않으면 성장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적 원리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부를 가지게 되면 창고에 보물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창고에 보배로운 보물이 많은 사람들은요, 자물쇠로 항상 잠그죠. 가난한 사람들은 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왜 누구든지 다 만나주시고 그들 영접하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 마음이 가난하셨기 때문이에요. 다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셨어요.
근데 창고에 보물이 가득 찬 사람은요, 자물쇠로 걸어 잠그죠. 마찬가지로 부를 짓기 위해서 이 부자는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한 부자 대문 앞에는요, 한 거지가 있었는데 헌데 투성인 채 있어요. 부자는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자기 즐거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가난한 자들이 있으면 돌보라고 말씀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무관심했지요. 세월이 지났습니다. 부자도 죽고 이 거지 나사로도 죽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었습니다만은 가난한 나사로는요, 장사되었다는 언급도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냥 밖에 던져졌다는 얘기예요. 무덤도 없다는 얘기예요. 비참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서 그의 영혼을 받아들이셨죠. 천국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 품에 갔다고 되어 있지요. 왜 아브라함 품이라고 기록되었을까요? 이 말은 아브라함은 지금 천국에 있다는 뜻이죠. 아브라함이 천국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 한 부자와 달랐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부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시면서 많이 허락해 주셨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살았죠. 복의 통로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자기 집으로 향해서 오는 나그네들을 보자 즉시 영접하죠. 대접했습니다. 나그네는 없는 사람들이죠. 근데 그 사람들을 보자마자 즉시 영접해서 집으로 모시고 그에게 음식을 맛있게 대접하고 그랬죠. 그럼 복의 통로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나그네를 돕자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까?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런 축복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이 한 부자를 보십시오. 그는 자기 대문 앞에 있는 가난한 나사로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부자 대문 앞에 이 거지 나사로를 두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경건됨을 실천해 보라고 나사로를 그 대문 앞에 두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눈앞에 왜 가난한 자가 보일까요? 왜 없는 자가 보일까요? 왜 불쌍한 자가 보일까요? 하나님께서 실천해 보라고요. 우리의 사랑을. 말씀대로 실천해 보라고. 예수님처럼 살아보라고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시는 거지요.
그러나 무관심했습니다. 이 한 부자는 결국 그도 죽었습니다. 네, 그는 장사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굉장한 장례를 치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영혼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간 곳은 음부, 곧 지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는요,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있죠. 그러나 부자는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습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가난했기 때문에 그가 천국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가난했기 때문에 천국에서 위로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가난했지만 하나님을 믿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천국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부자가 지금 지옥에 간 것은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그 재물을 자기만을 위해서 먹고 쓰고 즐기며 살았기 때문이죠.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궁핍한 자를 보았을 때도 내 손을 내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았던 거예요. 또한 보십시오. 성경에 가난한 나사로 그 이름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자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한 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성경 주석가는 말하기를 나사로 이름이 나온 것은요, 그의 이름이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는 지옥에 가서야 깨닫고 후회하죠. 깨닫는 시기가 참 중요합니다. 내가 건강할 때, 그래서 좀 재물이 있을 때, 물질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시점에서 깨닫게 됩니다. 근데 그때는 늦는다는 뜻이죠. 지금 이 지옥에 있는 한 부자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자기만 위해서 연락하고 살았던 것을 지금 얼마나 후회하고 있습니까? 근데 때가 늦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에게 부탁하죠. 나는 여기에 지옥에서 고통을 당할지 몰라도 나의 다섯 형제들은 이런 고통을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 우리 집안에 보내셔서 증언하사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하죠. 아브라함이 뭐라고 단언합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죠. 이 말은 사람을 구원할 만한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 지금 땅에 있다는 거예요. 만약 내 다섯 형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그들 앞에 가서 말할지라도 그들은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안 듣습니다.
오늘 한 부자가 자신의 가정과 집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다섯 형제가 자신만큼 부자가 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가 안타까워합니까? 그의 집안의 형제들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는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의 형제들은요, 하나님 대신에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습니까? 재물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부자가 내 형제 다섯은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그는 지금 자신의 가정이 구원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가장 안타까워하는지 그 심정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 교부 터툴리안은요, 이것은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를 보시고 지금 증거하고 있는 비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적인 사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람은요, 궁극적으로 재물이 없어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고통받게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으로, 하나님이 우리 집의 주인이 될 때에 고통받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 가정의 주인은 재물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서 팔십 년, 구십 년 잠깐 고통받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고통받는 곳, 실제적으로 오늘 기록된 하나님 말씀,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구원받는 가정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전도하십시오. 집안 식구 가운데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십시오. 우리 가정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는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물질의 복을 주실 때에 궁핍한 자, 가난한 자에게 손을 펼침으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얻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